안녕하십니까. ASPIM Research의 김영재입니다. 삼월 후반부 FOMC 회의 지나고 이제 좀 조용한 흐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국채 입찰이 진행이 됐는데 나쁘지 않은 내용이었고 시장에 큰 충격을 주지 않고 금리가 단기적으로 급변동하는 그런 모습 정도로 마무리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삼월은 거의 다 이벤트성 재료들 다 지나가고 사월을 향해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텐데, 이러한 조용한 흐름들, 국채시장도 move index 보면은 굉장히 조용하잖아요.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빅스만 보더라도 굉장히 조용하죠. 우리나라 시장도 장중의 변동성을 좀 키울 뿐이지 실제로 보면은 거의 멈춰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거든요. 사월까지도 그럴까? 사월에는 자산시장 변동성을 폭발하는 그 가능성이 예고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마치 작년에 십일월 같은 모습. 방향성보다는 일단 변화가 강하게 나타날 수 있는 그 모습이 사월이고, 그 과정은 우리가 계속 짚어가야 할 텐데, 지금 나타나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은 삼월 말처럼 이런 조용한 모습보다는 삼월 말의 조용한 모습은 사월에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라는 그런 것을 예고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볼 자료는 Fed의 월러 이사가 Economic Club에서 얘기한 그 내용하고요, 비오제이의 삼월 통화정책회의 이 내용 두 개를 보고요. 그것이 외환시장 쪽으로 어떻게 영향을 미쳤고, 이러한 조용한 모습이 또 새로운 변동성을 만드는 이유, 그리고 사월의 일정까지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ed의 월러 이사 뉴욕 Economic Club에서 어떤 발언을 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Economic Club은 중요한 분들이 종종 나오시죠. 파월 의장도 예전에 한번 나오셨고, 이번에는 월러 이사가 스피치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중요한 내용만 뽑겠습니다. 미국 경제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죠. 지디피 성장이나 임금 쪽이나 이런 쪽에 얘기를 했는데 그 내용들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 금리 관련해가지고 얘기한 것에서 우리가 좀 힌트를 찾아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번 보면 예상치 못한 심각한 경제 악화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경제 악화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하는 것이 아니라면 금리 인하를 했을 때 경제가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의 경로로 유지될 것이라는 충분한 확신을 갖기 위해서 적어도 몇 달 동안 인플레이션 데이터를 확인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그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나아지는 것도 확인해야 된다, 이거죠. 적어도 몇 달 동안이란 이 말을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금리 인하 빠르게 되지 않을 것이다, 이 얘기죠. 그러한 고금리가 계속 이어질 것인데 다행이라고 표현한 것은 그런 고금리가 이어지고 있는데 부작용이 별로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정책금리 인하를 시작할 적절한 시점을 결정하기 전에 데이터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기다릴 수 있을 만큼 지금 경제 상황이 괜찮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이죠.
경제 상황이 좋다라는 것을 인정하자, 제가 그 말씀을 드리자는 게 아니라 이분의 논리 전개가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되고 있고, 경제가 괜찮기 때문에 고금리를 유지시키면서 금리 인하 시점을 더 여유 있게 잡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배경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미국 경제 놀랍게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 실업률은 역사상 최저 수준에 유지할 수 있게끔 일자리가 증가하고 있다. 고금리가 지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은 직접 하지 않았지만 고금리가 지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괜찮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이죠. 미국 경제 전반적인 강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 궤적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고 적절할 때를 고르는 완화 정책을 시작하기 위해서, 그러한 시점을 고르기 위해서 조금 더 기다려보는 것이 당연한 결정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고금리가 지속되면서도 미국 경제가 괜찮기 때문에 금리 인하 같은 완화 정책을 하는 것은 계속 기다리겠다, 우리 여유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Disinflation 그 자체를 얘기하는 것이죠. 금리 절대 레벨이 높은 상태를 상당 기간 유지하겠다. 작년부터 해온 얘기를 앞으로도 몇 달 동안 최소한 그러한 모습으로 진행시키겠다. 그리고 정책은 그러한 정책이 계속될 가능성이 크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상치 못한 심각한 경제 악화가 발생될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금리 인하 큰 기대하지 마라. 이런 얘기죠. 국채시장을 멈춰버리게 하는 그런 이유다. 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좀 이따 국채금리나 국채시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BOJ 통화정책회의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것도 중요한 내용만 뽑았습니다. 비전통적 도구를 사용하는 정책도구, 이천십삼 년에 도입된 양적 완화, 질적 통화 완화, 큐큐이, 이러한 새로운 통화 완화 단계에서 이제 단기적인 충격을 주지 않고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정상적 통화 완화 단계로 전환이 가능하다. 통화 긴축이 아니란 얘기죠. 듣도 보도 못하던 그런 통화 정책에서 이제 정상으로 돌아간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통화정책회의에서 제시한 통화정책의 변화가 통화 긴축을 향한 체제 전환이 아니라 물가 안정 목표 달성을 위한 노력임을 명확히 전달한다. 특히 일본 경제는 급격한 정책금리 인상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마이너스 금리 정책을 종료하는 경우에도 조심스러운 입장을 강조할 것이다. 마이너스 금리에서 정상적인 금리로 돌아갔을 뿐이지 급격한 정책 금리도 아니고 앞으로도 그럴 이유가 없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러한 정책을 생각을 해본다면 엔화가 이 정책 발표 이후에 다시 밀려버린 이유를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BOJ 입장에서 보면은 정책의 룸이 아직도 많이 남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미국의 금리는 저 높은 곳에서 안 내려오고 비오제이는 단순히 정상화를 했을 뿐이기 때문에 앞으로 정책 룸은 더 크다. 그러면 앞서서 본 월러 이사의 발언하고 BOJ 통화정책 회의록을 보면은 두 개를 좀 맞물려서 생각을 해본다면 비오제이와 Fed는 언제든지 짜고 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충분하다. 여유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한 모습이 이런 식으로 엔화의 모습이 간당간당한 이러한 모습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른 자산 시장도 수렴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 엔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올라가다가 쭉 미끄러지는 이런, 이런 모습이 아니고 이 정도는 충분하고 여기서 좀 더 올라가서 이 정도까지 움직여져도 시장에 큰 충격을 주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한번 깨고 내려갔다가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그런 배경 요인들을 생각해 보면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달러 강세로 바로 이어지기보다는 유로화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크게 달러 강세로 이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의 모습이 그렇게 생각이 돼요. 엔화가 이런 모습 보였을 때 유로와 달러가 균형을 맞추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시장에서는 비오제이하고 Fed를 보고 있지만 실제로 뒷배경으로 보면 비오제이하고 Fed 뒤에 이씨비가 있음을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국채 입찰이 열렸는데 이 년물, 오 년물, 칠 년물 국채 입찰 이제 마무리됐는데 각각 입찰이 있었을 때마다 장중에 등락폭이 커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이 년물, 오 년물, 칠 년물 입찰 때입니다. 보통 이렇게 연달아 있을 때 중간 정도 지나면서 안정이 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건 뭐 비슷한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절대 레벨은 아직도 사 점 이 퍼센트를 중심으로 해서 움직이고 있고 언제든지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점, 그 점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예전 같았으면 이런 입찰 끝나면은 쭉 이렇게 아래쪽으로 최소한 사 퍼센트 근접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정상적이었는데 이제는 월러 이사의 표현 같은 그런 금리 인하가 빨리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시장이 많이 반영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절대 레벨 자체가 쉽게 내려오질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일정까지 끝났거든요. 이십오, 육, 칠 이 국채 입찰이 마무리됐고 이 삼월 말 사월 초는 약간 좀 쉬어가는 시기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구, 십, 십일부터 다시 국채 입찰을 시작하고 십일 일에 ECB 통화정책회의 이것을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는 우리가 시장에 아주 가까이 근접하는 그런 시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번 주하고 다음 주는 변동성이 점차 계속 감소하는 그런 모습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금요일에 피씨피아이 지표 그거 한번 보면은 또 잠시 변동할 수 있겠는데 뒤에 너무 큰 이벤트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피씨피아이만으로 시장이 변동성을 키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긴 힘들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월 말 오월 초 변동성 폭발이 작년 십일월처럼 시장의 방향을 제시하고 변동폭을 키울 수 있는지 그건 한번 우리가 계속 점검을 해야 될 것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그러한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옐런 의장이 중국으로 가죠. 이거 언제 갈지 궁금한데 제 생각에는 이 일정은 ECB 통화정책회의 전에 갖는 게 맞지 않을까. Fed하고 비오제이하고 이씨비가 퍼즐 게임을 만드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한다면 그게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최소한 BOJ 통화정책회의 이전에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겉으로 보기에는 뭐 다른 얘기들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미국 경제에 있어서 국채 발행 문제는 빼놓을 수 없는 재무부 장관이 관여할 수 있는 가장 큰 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얘기도 공개되지 않는 결과 중에 하나다. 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통화정책 퍼즐 게임 이후에 재정 관련 이슈가 십이 일 이후 본격화될 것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방중은 그 이전에 하는 게 정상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십 년물 일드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올해 들어서는 넓게 보면 삼 점 칠오에서 사 점 삼 이걸 움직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실제로는 사 점 일에서 사 점 삼의 이 좁은 구간을 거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금리로 보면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걸 십 년물 국채 시세로 한번 보겠습니다. 수렴 과정이 거치고 있죠. 이 수렴 과정의 마무리가 언제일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 생각이 듭니다. 방중하고 통화정책회의가 또 맞물려 있고 다음 분기 재정계획이 공개되는 사월 말 오월 초죠. 이 수렴 이후에 작년 십일월 같은 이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을지 그것을 지켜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거꾸로의 모습이 나타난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안 좋은 그런 상황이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현재 나타나는 상황으로는 수렴 이후에 이렇게 상방적으로 나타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이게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거는 제가 예측을 할 문제가 아니라 이 사월 달에 일정들 이걸 계속 지켜보면서 특히 십이월 이후에 여러 가지 얘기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이전에는 좀 쉬엄쉬엄 지켜보다가 사월 둘째 주부터는 이러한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좀 긴장하면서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저 역시 마찬가지로 중요한 얘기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